사장의 13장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먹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 주시니라 소라 땅에 단지 바의 가족 중에 만누아라는 이름 하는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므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아내가 본래 임신하지 못하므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상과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불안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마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시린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시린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만화가 하나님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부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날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만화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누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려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다 이다 하며 마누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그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러다 하니라. 만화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하나님의 사자가 만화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만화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만화아가에 이르되 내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라 하나 내가 내 음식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마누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마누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까? 어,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가 당신을 종귀히 여기리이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김효자라 하니라. 리에 마누아가 염소 새끼와 소 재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림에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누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불꽃이 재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 가는 동안에 여호와의 사자가 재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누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만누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 만누아가 그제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그의 아내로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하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않으셨을 것이요 이 모든 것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이다 하셨더라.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울 사이에 사이 마하 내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14장 삼손이 딤나에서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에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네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내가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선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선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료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딤나의 포도원에 이른즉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 지르는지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죽음을 본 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들여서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삼손의 아버지가 여자에게로 내려가매 삼손이 거기서 잔치를 베풀었으니 청년들은 이렇게 행하는 풍속이 있었음이었더라. 우리가 삼손을 보고 삼십 명을 데려와서 친구를 삼아 그와 함께하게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너희에게 수수께끼를 내리니 잔치하는 이에 동안에 너희가 그것을 풀어. 되게 말하면 내가 배우 삼십 벌과 거두 삼십 벌을 너희에게 주리라. 그러나 그것을 능히 내게 말하지 못하면 너희가 내게 배우 30벌과 거도 30벌을 줄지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네가 수수께끼를 내면 우리가 그것을 들으리라 하며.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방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남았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사흘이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더라. 일곱째 날에 이르러 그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이르되 너는 내 남편을 깨어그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알려달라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와 내 아버지의 집을 불사르리라. 너희가 우리의 소유를 빼앗고자 하며 우리를 청한 것이 아니냐. 그렇지 아니하냐 하니. 삼손의 아내가 그의 앞에서 울며 이르되 당신이 나를 미워할 뿐이요 사랑하지 아니하는도다. 우리 민족에게 수수께끼를 말하고 그 뜻을 내게 알려주지 아니하도다 하는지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그것을 나의 부모에게도 알려주지 아니하였거든 어찌 그대에게 알게 하리요 하였으나 7일 동안 그들이 잔치할 때 그의 아내가 그 앞에서 울며 그에게 강요함으로 일곱째 날에는. 그가 그의 아내에게 수수께끼를 알려주에 그의 아내가 그것을 자기 백성들에게 알려 주었더라.일곱째 날 해지기 전에 성읍 사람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한지라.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박 갈지 아니하였더라면 내 수수께끼를 능히 풀지 못하였으리라 하니라. 여와의 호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마심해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30명을 쳐 죽이고 노력하여 수수께 깊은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놓아여 그의 아버지 집으로 올라갔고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줌바 되었더라. 15장. 얼마 후밀 거둘 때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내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청아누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렛의 사람들을 해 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여우 삼백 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메고. 회를 가지고 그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달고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당과 아직 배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남나무를 사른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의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분살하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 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갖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단바의 틈에 머물렀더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치고 레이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소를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라 하는지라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에담 바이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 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매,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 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 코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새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리라. 삼손이 레이의 이름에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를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그의 팔 위의 밧줄이 불탄 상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덤이 더미, 두 덤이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것을 라만레히라이름하였더라삼손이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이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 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을 에나꼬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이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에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내더라